응, 맞아. 그렇게 큰 데가 아니야. 확실히 소풍 공간이 진짜 넓은 것 같아. 이쪽은 그냥 노지도 할 수 있대.
어디 앉을 거야?
됐어?
아니 이게 근데 이거 엄청 귀엽게 나온다, 바람이. 맞지?
어, 그러네?
이거 비디오로 한번 찍어야지. 이렇게.
생각보다 크네.
커! 내가 크다 했잖아.
아이고야.
안 나네.
언니 냉장고 갖고 왔어? 짜잔.
안 나, 민지야.
짠하고 이거 이 구도대로 사진 한번 다시 찍자, 여기.
응. 오늘의 세팅.
아,
<laughs>
와. 아, 한 모금 줄까?
어? 뭔데?
맥주.
한 모금만 먹어봐, 언니.
아, 맥주 안 먹어.
아니, 절대 안 취해.
안 먹어. 아, 내가 취할까봐 안 먹냐?
아, 지금 진짜 시원해. <laughs> 언니, 술 먹고 취할까봐 그러지.
커피 있어.
취기 오를까봐 그런 거잖아.
아니야.
진짜 시원하다.
아,
아저씨 두 명 있는 것 같아.
우리 아저씨.
이게 캠핑이지.
아저씨 두 명.
그래.
언니는 진짜 맥시멈이다. <laughs>
야, 이제 살 거 없어.
다 샀어?
어.
그래?
뭘 사겠어, 이제. 다 샀는데.
아니, 이제 텐트 사고 싶잖아.
이제, 아, 텐트 알아보고 있어.
그럼 이제 야전 침대 살 거 아니야?
텐트 그럼 저거 팔 거야?
아니?
조그만 텐트 살 거지?
아니?
여기 타프 안에 들어가
쉘터 살 거야, 쉘터.
쉘터 살 거래.
조그만 텐트 산다며.
이그니스 L shelter 살 거야.
그거 얼마야? 100만 원 넘지?
아니? 70?
그럼 그때는 타프를 안 칠 거야?
타프? 글쎄, 그 동계용으로 사는 거에서 타프 안 쓰지 않을까?
동계용?
겨울에도 다니나?
그치?
일단 빈값 그거 하면 되니까. 우리도 저거 사면 되겠다, 미나야.
뭐.
이거 있잖아. 손 떼고 있으니까. 저거.
어, 맞아. 저거 내가 사고 싶다 해가지고, 아니, 사라고 해서 언니 산 거야.
아.
그때. 추천.
나는 내가 또 본 랜턴이 있어.
민수 얼굴 시뻘겋네?
응, 익었어.
내가 본 랜턴이 있어.
응.
감사합니다.
없어가지고. 숟가락으로 해야지 뭐. 이거는 넣기 전에 할까? 이제 기름을 데워야지.
전화 왔다?
전화 안 왔어.
뭐야?
우리 매장에서 근무하던 중 하이볼?
응. 레몬도 갖고 왔어.
어?
지영이 집에 있길래.
그래?
응.
아직 안 상했어?
완성했던데? 이번에 먹으면 될 것 같아.
하이볼은.
하게 쳐.
어이.
아, 아니, 안 먹어. 감자 안 먹어. 나 감자 잘 안 먹어.
소곱창이야? 오, 야, 튄다.
응. 기름 봐.
이걸 또 많이 피우고 싶네.
아니, 살라고 했지, 저기서. 안 사.
쉽지 않을 것 같은데?
이렇게 해. 그리고 반대쪽도 파야 하얗게 나오는 거야.
반대쪽으로 봐야 하니?
이게 지금 갈비야? 아, 이렇게 좀 깊게 파야 될 것 같아. 아, 아니면 파가지고 가운데를 이렇게 뚫어내자.
응.
기영이가 선만 그리면 내가 그거
응.
하고 있어?
어. 잘했다.
<laughs> 이거 봐.
언니가 민수 영상 찍어줘.
나 다시 가야 돼.
됐어, 이렇게 하면 돼.
왜? 생일 축하합니다.
꺼져.
사랑하는 민수의 생일 축하합니다.
자꾸 꺼지는데요?
예. 생일 축하해. <laughs> 불 수가 없다. 바람이 갑자기 많이 부네.
여기서 찍어야 되는데.
과연.
형이 만날 수 없잖아. 친구랑 잠깐만 거기 앉아있어. 자, 우리 민수부터.
캠핑 와서.
아침상을 봐서.
그거? 밑엔가 있을 거야.
모르겠네. 4만 원인가 5만 원인가.
대충 하나 더 사자.
왜?
민호도 하게.
나 잘 잤는데?
그래도 더 편하게 자지.
우리가 풀코스로 준비했단 게?